일단 처음 거를 가볍게 한번 보여줄게. 여러분들이 멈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멈춰! 멈춰!
멈춰! 저거 지금 여기 놔뒀어요. 얘는 빼둘게요. 얘는 여기 있다. 이렇게 빼두고 나머지 카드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4등분을 할 거예요. 처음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이 카드의 내용이 뭔지 몰라요. 딱 고를게요. 여기서부터 1, 2, 3, 4예요. 제일 먼저 보이는 사람 거를 결정할게요. 제일 먼저 3이라고 인구님이 얘기를 해주셔서 요 뭉치예요. 얘의 제일 위에 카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나 안 본다? 어디 갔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뒤집혔어요? 봤죠? 안 뒤집혔어. 이거 맞지? <laughs> 보여드릴게요. 봤어? 여러분들 봤죠? 그럼 이거를 그냥 이제 막 섞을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고른 카드를 바로 고를 거예요. 샤샤샤샤샤. 아! 이제 여러분들이 골랐던 카드를 확인을 할 거예요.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다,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계신 이 11명의 여러분들은 전부 다 머릿속으로 계속 그 카드를 되새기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 제가 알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저기 이 세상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다 알아요. 저는 마술사가 아니라 마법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른 카드를 알아보자면 이거 맞죠? 맞아? 맞아? 아니, 일부러 나 막 기세워 주려고 맞았다고 하는 거 아니지? 봐요. 이렇게 제가 사실 본업은 마술사다 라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은 그거를 보여줄게요. 여러분, 포커 알아요? 포커 타짜들이 실제로 쓰는 기술에 관련된 거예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포커는 일단 룰이 어떻냐면 1, 2, 3, 23, 24, 25 여기 옆에 놔두고 5명이서 5개의 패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5명한테, 여러분 보이죠? 이거 패. 5명한테 5개의 패가 돌아가요. 이렇게.
근데 저는 아까 썼던 그 25개의 패만 쓸 거고 지금 여기 놓여있는 똑같은 숫자가 있으면은 그게 one pair. 이걸 보면은 얘도 딱히 뭐가 없죠? 얘는 5 one pair네요. 그리고 얘는 no pair죠? 그리고 얘도 얘, 오! <gasps> 와, 이게 되나? 트리플이 있네? 대박 대박. 지금은 이게 압승이죠? 이 카드를 제가 그대로 쓸 거예요. 똑같이 놔둬요. 저 뭐 밑에서 한 장 위에서 한 장 이런 거 없어요. 똑같이 5명한테 놔두는데 저는 이 사람한테 좋은 패를 줄 거예요. 얘한테. 이렇게 똑같이 한번 패를 까볼게요. 여기에는 보면 J one pair가 있네요. 여기에는 7 one pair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10 one pair. 오, 여기에는 Q one pair. 여기 전부 다 페어가 하나씩 있구나. 근데 얘는 주작을 한 패죠? 제가 몰아준 사람. 얘는 royal straight flush예요. 포커 중에서 제일 높다고 할 수 있는 패예요. 얘는 평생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패고 이게 나오면은 친척들 돈까지 싹 다 끌어모아가지고 전재산 올인해야 되는 패. 포커 중에서 제일 높은 패예요. 뭐 한 요 정도쯤은 뭐 편하게 한다 라는 것. 헤헤, 뭐야. 하나 보여줄까요? 마술을 그러면? 자, 지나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멈춰를 해주시면 돼요. 제일 먼저 보이는 멈춰에 멈출 거예요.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코로나 멈춰. 여기 이거예요. 자, 다시 모아두고 요 카드를 자, 보여줍니다. 자, 아무것도 안 봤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보이시죠? 그대로 그냥 위에 올립니다. 전 안 봤어요. 그리고 얘도 다시 위에 탁 덮어줘요. 반절 반절 덜어서 세 번에 나눠서 컷이라고 하는 어쩌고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나서 김준표라는 마술사분 아세요? 그분이 되게 자주 하는 마술인데 이렇게 막 섞이는 거야. 이렇게 막 뒤집어. 패들이 이렇게 막 섞여 있으면 패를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잖아. 그쵸? 패가 이렇게 섞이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뭐 이쪽은 앞면, 뭐 이쪽은 뒷면, 막 이렇게 완전 중구난방 그냥 이런 식으로 막 카드들이 막 뒤죽박죽 섞여 있단 말이에요. 그분이 제일 많이 하시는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 마술이 뭐냐면 얘를 하고 하면 얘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그대로 이렇게 다 다시 뒤집혀 있는데 하나만 빼고 다 뒤집혀 있습니다. 마술. <laughs>